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험생분들이 보통 공부를 할 때 이제 1년 안에 다들 합격하는 걸 목표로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과목별로 교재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강사님들도 1년 과정을 다 교재를 다 팔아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교재를 보라고 권할 거예요. 그러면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강사님들 커리를 따라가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 교재가 많아지니까 제대로 교재를 활용할 수 없을 뿐더러 계속 어려운 과정을 넘어갑니다. 특히 이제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단기 합격을 해야 되는데, 그럼 수험생들이 단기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가 단기 합격생들 많이 배출하는 이유는 공부할 양을 줄여줘요. 많이 이제 수험 상담을 하면서 많이 여쭤보는 게 이제 보통 마무리 압축 교재입니다. 이렇게 한국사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기본서도 있고 이렇게 두꺼운 기출도 있어요. 어떤 유튜버 분은 벽돌형 기출 문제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필기노트나 판서노트 이런 것도 있고, 영어 같은 경우도 이제 두꺼운 이론서가 있고 관련된 포인트 교재가 있고, 행정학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면은 행정학 기본서, 그리고 기출, 또 관련된 합격 노트나 어떤 이런 마무리 압축 강의, 국어도 마찬가지겠죠. 국어도 기본서도 있고 이렇게 기출도 있고 관련된 이런 마무리 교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빠르게 단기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교재를 이거 다 보면 안 돼요. 왜냐면 시간이 없어요. 1년 잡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냉정하게 요 마무리 교재도 있잖아요. 요거는 필수가 아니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 강사님들은 보통은 홍보를 많이 해요. 합격생들이 많이 추천한다, 이거 보니까 참 좋다. 근데 강사님들 오티를 보면은 홍보를 안 하는 게 없어요. <laughs> 다 좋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무리 교재들은 전혀 새로운 과정이 아니죠. 기존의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줄인 거잖아요. 물론 이런 마무리 교재를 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특정 과목이 전공자이거나 그 특정 과목이 기반이 있는 분들은 두꺼운 기본서 대신 이런 마무리 봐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초시생분들이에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또는 재시생분들 중에서 회독이 잘 안 되신 분들, 그럼 또 이런 두꺼운 기본서 이거 언제 보냐, 두꺼운 기본서 계속 봐도 되냐, 이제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기본서도 두껍고 기출도 워낙 두껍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 기본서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한 3개월 안에 연마하면 끝난다고 할게요. 그러면 1년 잡고 공부하신 분들은 4, 5, 6, 7, 8, 9, 10, 11, 12 무려 9개월 동안 여러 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마무리 교재에 도움 받는 것도 괜찮지만, 시간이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기본서를 여러분들이 여러 번 회독하시면 되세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기출이죠.
또 제가 요 근래에 이제 수험생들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어떤 선생님께서는 이 벽돌형 기출 문제집 너무 양이 많다. 그래서 그냥 얇은 모의고사로 한 회독해서 공부하기 더 낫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 영상을 봤을 때 취지는 물론 이해돼요. 이런 두꺼운 기출 교재 보는 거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기출 문제집을 5번 보면 어떨까요? <laughs> 모의고사가 아니라 이제 유튜버 분께서 여기는 너무 잡다한 내용도 많고 지역적인 내용도 많다. 그러면은 그거는 회독을 달리하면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인강을 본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다 들어야겠죠. 처음에 인강을. 근데 2회독부터는 다 보는 게 아니라 중요 포인트 3가지 위주로 보면 됩니다. 첫 번째는 강사님이 중요하다고 선별해 준 거. 두 번째는 우리가 앞으로 회독을 여러 번 하면서 자주 반복되는 거. 세 번째는 일단 우리가 준비하는 주요 진열 위주로. 9급 수험생들 일단 9급 위주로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3회독까지 주요 진열 위주로 계속 보고 중요 포인트 위주로 보고 그 다음에 차차 이제 확장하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기타 지역적인 진열로요. 그 이유가 물론 모의고사가 강사님들의 모의고사 좋으면은 그것도 한 좋은 방법인데 특정 강사님들 모의고사 되게 좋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기본서랑 기출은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하려면 요 두 개 위주로만 보는 것도 쉽지 않고 요 두 개 위주로 봐줘야 되고 특히 기출이 중요합니다. 기본서는 만약 시간이 많은 학생들이야 이 기출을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다 포인트를 기본서에 표시하면 좋죠. 그럼 이게 단권화 교재가 되니까요. 근데 그건 시간이 많을 때. 근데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기출을 위주로 계속 회독을 해주면서 이 기출을 계속 회독하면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나 자주 틀린 부분을 기본서로 발췌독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두꺼운 교재로 합격이 가능할까? 시중에 있는 단기 학생들이 다 이렇게 공부를 해요. 보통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남겨놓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마무리를 볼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대신에 기본서는 여러분들이 이거 다 싹 다 외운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기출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 기출 해설이 너무 부실해. 그럼 해설 대신에 찾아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주 틀리는 부분 위주로 보면 되고 결국 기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두꺼운 기출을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이 이 마무리 교재를 무조건 좋다고 해서 들으면은 잘 생각해봐야 돼요. 여러분이 수험 상황이 지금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들어도 괜찮아요. 근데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빼도 합격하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 교재들 잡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강사님들은 계속 이 교재 좋다, 이 교재 좋다, 다음 과정 계속 좋다고 홍보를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강사님의 과정을 따라가시는 선생님들이 시행착오가 뭐냐면 회독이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출이 제일 중요하다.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기출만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지 않다. 기본서는 필요한 부분 위주로 발췌독하자. 그리고 기출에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위주로 체크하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합격하기 위해서는 교재를 늘리지 마시고 최소 줄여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필수 과정은 이렇게 생각해요. 기본서 기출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모의고사로 실전 연습을 좀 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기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교재 늘릴 필요 없습니다.